2024년 최신 자수미싱, 부라더, 싱거, 소니 홈미싱을 비교 분석합니다. 각 브랜드별 특징과 장단점을 파악해 나에게 맞는 미싱을 찾아보세요. 자수미싱 선택 꿀팁까지. 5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부라더 LB8950 자수미싱. 25년 노하우로 만들어진 버터크림 자수겸용 콤보미싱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창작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 4위입니다. 싱거 스타트 미싱 1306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자수 미싱의 매력을 경험할 기회. 37% 할인이 적용되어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. 꼼꼼한 바느질, 창작의 즐거움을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. 3위입니다. 가성비 최고, 부라더미싱 FS101 전자미싱 런칭 기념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. 자수 미싱을 35% 할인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바느질, 창의적인 자수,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기회, 소니 프로 SEWNI PRO 200 홈미싱을 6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00가지 패턴, 자동 실 끼우기, 수평 가마, 통주물, 와이드 테이블까지 자수 미싱의 꿈을 이루세요. 1위입니다. 자동사절 기능과 영문 이니셜 자수까지 가능한 싱거 디지털 미싱 C7255. 오버로크 기능과 넉넉한 확장 테이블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35% 할인가로 만나보는 특별한